전에 이거 할아버지 같이 찍자. 사진 한번 찍어.
자, 이제 사진 찍는다.
서, 용찬이 서. 서서 같이 찍어, 할아버지랑.
자, 이제 사진 찍는다, 얘들아. 여기 봐봐.
야,
똑바로 서봐.
서야지.
자, 찍는다, 이제.
네, 찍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동영상이지롱. 동영상이지롱. 여기다 물 뿌리지 마세요. 아니, 아니, 물 뿌리지 마.
물 뿌리면 저거 하잖아.
어.
나 이거 여기서
괜찮아, 재미있어?
잠시만. 아빠 멈추지 말아라.
왜?
아빠 잠시만 나.
아니, 더 뒤로 가야 돼. 너 얼굴 이만큼 나와. 어.
나
타이밍 카드 알았어. 이모부가 태워줄게. 영찬이 빨리 얘기해. 빨리 얘기해. 끝나.
아빠 잠시만 나한테 와.
빨리 얘기해. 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아빠 나 잠시만 나 잠시만 아빠 뒤에 한번 가볼래.
응.